의사표시 효력 발생 옳지 않은 것. 보통 우편으로 발생된 우편물은 상당한 기간 내에 도달한 것 추정된다. 틀렸죠. 보통 우편은 도달 추정 안 해줍니다. 1번이 답입니다. 등기 우편하고 내용증명 우편, 이것은 상당한 기간 내에 도달한 것으로 추정하는데 보통 우편은 추정 안 해줍니다. 도달은 도달했음을 주장하는 자가 입증해야 돼요. 도달은 도달 주장하는 자가 입증해야 돼요. 심지어 우편 집배원이 아파트 1층에 그 경비원에게 배달하고 경비원이 1층에 있는 그 우편함에 넣어뒀을 때 그 보통 우편도 도달로 추정 안 해준다는 판례가 하나 있습니다. 예. 그 소유자가 상대방이 받기 전에 없어질 수도 있다는 거죠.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. 어쨌든 보통 우편은 안 됩니다. 격지자 간의 계약, 요거는 계약편인데요. 승낙 통지를 발송한 때 성립한다. 요 부분은 물권편에 있는 게 아니고 계약편에 있는 부분이라서, 계약은 언제 성립하는가? 계약 성립은 첫 번째 청약 의사표시가 도달되고 승낙 의사표시가 상대방에게 도달되면 성립합니다. 이때 성립하는 거죠. 둘 다 도달주의입니다. 이것은 대화자 간의 이야기예요. 대화자 간. 대화자 간이라는 것은 의사표시가 즉시 즉시 도달되는 경우로 뜻해요. 목전에서 대화하는 수도 있지만 전화통화라든지 이메일이라든지 컴퓨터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전부 다 온라인상으로 하는 것은 대화자 간이 됩니다. 우편으로 편지를 보내면 시간이 며칠씩 걸리니까 그게 격지자예요. 격지자. 격지자라는 것은 도달되는데 시간이 걸리는 시간적 격지자 개념이다. 근데 이것은 이제 갑이 우편으로 발송했을 때 청약은 도달해야 됩니다. 청약은 도달해야 돼요. 그런데 승낙 통지는 발송한 때 도달을 조건으로 계약 성립합니다.